음. 아니 내가 근데 생각해보니까 내가 저번에 어제였나? 그저께였죠. 그저께 내가 그때 쉘리가 만렙이 안 됐었던 걸로 알아. 쉘리가 만렙이 안 돼서 그냥 내가 그때 브롤스타즈 안 했었던 거가 기억이 나는데, 어, 오늘 저기 쉘리 만렙 안 되면 현질합시다 오늘 진짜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띠르르 뭐야 아하. 아 근데 브롤스타즈 브금 언제 바뀌어요? 뜨르르 뜨르르 이거 언제 나와? 크리스마스 이제 다 지나갔는데. 쉘리 별로라며. 아 뭔 별로예요. 아 이거 브금 바꿔야 돼 진짜. 인정?
응, 아니야.
자 일단은 아니 보니까는 여기 클랜이 제가 만들어 만들었어요. 그냥 클랜을. 아니 근데 클랜에 뭐 이거 그거 없어요? 아니 이거 내가 뭐 저기 뭐 클래시로얄 그거 주는 줄 알았거든. 클래시로얄처럼. 근데 그거 없더라고. 자 일단은 제가 지금 쉘리가 어 몇 장이 지금 육십사 장이 필요한 것 같아요. 육십사 장. 아 이거 지금 필요한데 이거 내가 저번에 못 해가지고 오늘 좀 되면 현질 좀 하자 얘들아. 현질 좀 하자. 어 보석 나이스. 한번 좀 뭐야? 아! 이걸 왜 돈 주고 사? 오! 야! 오! 야! 쉘리! 말해 되냐 이거? 육십사 장 아니야? 야! 야! 십일 렙! 야! 야! 이거 몇 렙이야? 어디서 와? 몇 렙이야? 몇 렙? 몇 렙? 몇 렙이야? 와 십일 렙이다. 야 미쳤다. 야 대박이다 오늘. 말, 만렙이죠? 와 쉘리 만렙 찍었네. 와 아니 아니 이게 보니까는 아니 아 육십사 장이 아니야 오십사 장이었네. 아 그럼 스타 지금 십일 렙이면 만렙이죠 이제. 예, 브롤스타즈 만렙에 지금 쉘리를 찍었는데 트로피가 이천삼백 점이에요. 근데 쉘리가 만렙이다. 끝났다. 야 쉘리를 오늘 오늘 이천오백 점 간다 진짜로. 레전드다 이거 진짜로. 인정하시죠? 쉘리 쉘리 개사기다 이거. 내가 왜 핵폭탄이다. 와 아니 개사기 아니냐 그러면은? 두방컷 나오냐? 아 세방컷이네. 아 이래도 세방컷이네. 그레이브즈 이 스킬을 써주고 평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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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냐? 아 피하는데 라스트한데 라스트한데 이거 일 등 갑니다 이거. 쉘리 십일 렙인데 진짜로. 야 이거 먹어야 된다 이거. 하연이 하연이 평타 평타 평타. 아 친구 보내서 같이 하자고? 오케이 오케이. 누구야? 오, 왜 이렇게 많아 이거 친구 추가가. 야 누군지 몰라 초대해봐. 어 누구 한 명은 되겠지. 만렙인데 왜 내가 활용을 못하지? 집중 사격을 바꿀게요. 지금 할 사람만 눌러서 빨리빨리 할 사람만 할 사람만 한 명만 딱 한 명만. 알았어 기다릴게 기다릴게. 클럽이 없대? 짭겸 S 이거 없대? 이게 없을 수가 있냐? <gasps> 웜 애들 왜 이렇게 높기야? 어 어우씨 내가 꼴등인데? 야 보석이냐? 들어와. 너 이 새끼 만 칠천 점. 야 할만하겠다. 야 더블 가자. Let's go let's go let's go. 듀오로 가자. 이거 센스 줘야 돼. 야 니가 위, 위에 거 먹어. 니가 위에 거 먹어. 내가 아래 거 먹을게. 니 위에 거 먹어. 어 위에 거 먹어. 위에 거 보석 다 먹고 째깨버리기. 오 진짜 아파. 야 밑에 와줘봐. 밑에 와줘봐. 밑에 와줘봐. 밑에 와줘야 되는데. 두 번 들어가. 오케이.
그렇지. 아, 이거 만렙이야. 만렙이어서 그냥 세요. 이게 만렙이어서. 여기 있다. 그냥 들어오면 잡아버리기. 어우, 이 새끼야 쉘리 하면서 까부네? 바로 날릴게요. 오면 궁 날립니다. 일단 일본인 아리오스 들어가시고요. 자, 여기서 스킬 써주고. 뭐야? 어! 어, 제발! 어, 튀면 안 돼, 튀면 안 돼. 어, 제발. 한 번만. 야, 맥을 끊어, 맥을 끊어버려. 또 태어난단 말이야, 쟤네들. 아, 쟤네들 또 태어나. 맥을 끊어야 돼, 맥을. 나 죽으면 안 돼! 아, 죽으면 안 돼, 죽으면 안 돼. <laughs> 제발, 제발. 나 살려, 나 살려. 지금, 지금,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이겼다, 이거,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오, 이러면 안 되는데, 변수인데? 그렇지. 오, 씨발, 야. 오케이, 와! 이게 십일 렙이어서 가능한 거야, 진짜. 이거 인정해야 돼, 진짜. 아, 아니, 얘 몇 점이야? 얘 만 칠천 점인데 왜 이렇게 못해? 얘 몇 점이야? 이 새끼 만 칠천 점인데 왜 이렇게 못해? 오케이. 왼쪽, 야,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으로 다가. 들어가야 돼. 그냥 너무 사이다. 어, 제발. 어, 제발. 오, 나오세요, 나오세요. 어, 제발, 제발. 아! 아! 아니, 보석이 개 못해. 아, 이런 거 들어가서 잡아, 이런 거. 내가 세면 어떡하지 세겠지? 존나 센데? 아, 브롤스타즈 왜 이렇게 끊겨? 어? 아, 제발 중요한 타이밍에 끊기지 않기를. 아, 또 바꿔야 되나? 인천 상륙작전이야. 피 없다, 피 없다, 피 없다. 얘 잡아야 된다. 그렇지, 나이스. 보석 다 먹고. 아, 괜찮게 하네, 보석이. 어, 그래. 내 캐릭이긴 한데. 뭔 챔프빨이야, 내 실력이지. 아, 근데 이렇게 셸리가 그렇게 막 센 챔프가 아니다. 야, 보석아 뭐하냐? 이 새끼가 가까이 붙으면 난리 날리 뒤질 것이지 하면서 궁 날리고 뺄게요. 궁 날리고 뺄게요. 야, 집이다. 아, 제발. 아, 어우, 야, 이거, 이거, 아, 셸리 너무 쓰레기인데? 어. 아, 셸리 아니야, 아니야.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라스트 막판. 아, 제발. 아, 진짜, 진짜 개짜증나. 보석 뭐야, 뭐가, 뭐하냐, 보석아. 보석을 먹어, 니, 니값처럼. 야, 도적 같은 새끼 잡아야 돼, 쟤. 아, 이거 스페셜이 좀 아쉽다. 궁 날려버리기, 제발. 아!
아, 가만있어. 이거 그러면은 이거 쉘리, 아, 쉘리 안 되겠다. 이거 충전 갈게요. 아, 다른 거 갈게. 이거 안 되겠다 이거. 야, 보석, 야, 이거 많다. 이거 박스 많다. 이거 무조건 가운데 본진 들어가야 돼 이거.
Rosa is my name, botany's my game.
뛰어 뛰어 개 뛰어 개 뛰어 그냥. 와, 뭐야, 개사기다 쟤. 어, 잠깐만요. 아파요, 미안해요. 아파요. 이쪽 뺄게요, 이쪽으로. 버려, 그냥 버려, 그냥 버려. 보석 못 먹게. 차라리 저게 더 이득이야. 아, 저 폭탄 붙이는 게 저기 얄밉네. 와, 개빡세다 지금 여기.
You're having a laugh.
그렇지, 위에 거 다 뺏어 먹어야 된다 이거. 그냥 붙여, 붙어. 야, 그냥 붙어. 그냥 붙어, 그냥 붙어, 그냥 붙어. 붙으면 이겨, 붙으면 이겨. 그렇지. 이겼잖아, 이렇게. 이긴단 말이야, 이렇게. 야, 붙으면 이기는 거야, 우리는. 한더 빼고. 형 들어간다. 야, 뺄게, 미안하다, 뺄게. 어, 좀 뺄게, 좀 뺄게. 어우, 빡세다, 이거. 야, 부서 주면 안 된다, 너. 죽지 말라니까 죽으라고 하네, 바로. 아, 이거 내가 먹어야 돼, 이거. 일로 와. 이 새끼 무빙하는 거 보소, 이 개새끼가?
Leave me alone.
어, 뺄게, 뺄게, 뺄게. 어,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오, 왜 이렇게 아파? 이 새끼 왜 이렇게 아파? 오, 오, 왜 이렇게 아파? 안 돼! 야, 죽여! 죽여! 야, 내 캐리! 완전 내 캐리 인정? 아, 로사 괜찮고요. 짭코가 뭐야? 얘? 코코? 얘 힐러네. 드르르릉, 드르릉. 얘 힐러지? 아, 마무리 내가 했다. 야, 이꼬야, 이꼬야, 잠깐만! 이꼬야 한 방에 보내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콜트가 그리고 박스가 두 방 컷 나는 걸로 알아, 내가. 보면은, 자, 한 대, 받고, 두 대. 이게 사기인 것 같아, 콜트가. 어! 뭐야? 아씨! 아, 에임 왜 이래? 아, 아, 이거 콜트가 좀 애매하네, 캐릭터가. 아, 난 잘하는데. 한 대면 되는데. 그렇지, 내가 잡았다. Showdown, showdown. 야, 야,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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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떻게 이겨, 이거를. 이 새끼들을 어떻게 이겨, 내가!